안녕하세요. 다양한 체험과 도전으로 공학에 대한 즐거움을 알리고 있는 유튜브 채널 슈르연구소의 슈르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한국원자력안전기술원의 초대를 받아서 이렇게 함께하게 되었는데요. 어, 원자력, 안전, 기술, 솔직히 이 세 가지 단어가 저에게 조금 성, 생소하기는 합니다. 근데 솔직히 저는 오늘 브이알 체험할 수 있다고 해서 왔거든요. 브이알 분야는 사실 게임에서 가장 많이 활용된다고 알고 있기는 해요. 브이알이 일반적으로 가볼 수 없는 곳이나 현실적으로 일반인들이 조금 경험하기 힘든 것들을 쉽게 브이알을 통해서 경험할 수 있잖아요. 이러한 특징들을 이용해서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다고 들었어요.
네, 맞습니다. 혹시 슈르님은 이전에 브이알 많이 해보셨나요?
음, 네, 사실 제가 게임이랑 애니메이션을 많이 좋아해가지고 브이알을 많이 해보기는 했는데 원자력 안전기술원이랑 브이알은 조금 지금 제가 감이 안 오는데 어떻게 만들게 된 건가요?
바로 교육 때문입니다. 우리 국민들이 원전에 대한 기초 지식과 방사선 비상 발생 시 안전행동 요령을 습득해서 이해도를 높이고 혹시라도 사건 사고가 발생했을 경우 효과적으로 대처할 수 있도록 체험 프로그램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진짜 좋을 것 같은데요? 글이랑 동영상으로 솔직히 보면은 잘 와닿지가 않아가지고 브이알을 통해서 실제로 체험을 해보면 더 재밌게 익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 브이알을 통해서 어떤 체험들을 할 수 있나요?
네, 브이알을 통해서 방사선 비상 발생 시 행동 요령과 원자력 발전소 체험을 해볼 수 있습니다.
오, 그럼 제가 오늘 원자력 발전소 체험을 할 수 있게 되는 건가요? 원자력 발전소 항상 궁금하기만 했었는데 이렇게 브이알 체험을 할 수 있게 돼서 너무 기대가 됩니다. 바로 브이알 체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원자력 및 방사선 안전교육이라고 원자력 발전소 체험하고 방사선 비상시 행동요령이 있는데 일단 첫 번째로 방사선 비상시 행동요령부터 해보겠습니다. 어? 어, 안전문자 왔어요. 이거 긴급 재난문자. 방사선 비상상황 발생했으니까 즉시 귀가하거나 공공건물 안으로 대피하래요.
빨간 비밀선을 따라가세요.
그러면은 어, 빨리 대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집 좋다.
집이나 건물로 들어간 뒤 문을 닫아 외부 오염물질이 들어오지 않도록 합니다.
아, 외부 오염물질 들어오지 않게 바로 문 닫고 손 씻으래요.
화장실에서 손을 씻어주세요.
저 밖에서 들어왔으니까 바로 손 씻어야 돼요.
손이나 얼굴 등을 깨끗이 씻어 가벼운 오염을 제거합니다. 방에서 옷을 갈아입으세요.
옷, 옷, 옷은 왜 갈아입어? 아, 저 밖에서 왔으니까 옷도 갈아입어야 돼요.
외부에서 입었던 옷은 갈아입고 갈아입은 옷은 비닐봉지에 넣어서 밀봉합니다.
지금 밖에서 입고 온 옷은 밀봉하래요.
마당에 있는 장독대 뚜껑을 닫아주세요.
봉지에. 장독대?
집에 장독대가 있나 봐요. 장독대. 마당에 장독대 많이 있죠. 장독대, 장독대 뚜껑도 닫고?
장독대나 음식 등은 뚜껑을 닫거나 포장지로 덮습니다.
아, 그러니까 음식 같은 거 뚜껑 다 닫으라는 지침이었어요.
마당에 놓여있는 빨래를 걷어주세요.
마당에 놓여있는 빨래? 빨래, 빨래도 걷어야지.
외부 오염이 묻을 수 있으니 외부에 널어놓은 빨랫감은 신속히 걷습니다.
음, 빨래도 오염될 수 있으니까 빨리 신속하게 걷는 게 좋대요.
마당 출입 창문을 닫아주세요.
모든 창문들을 다 닫을 거예요.
외부 오염물질이 실내로 들어오지 않도록 창문을 닫습니다.
다 닫았어요. 이제 오염물질 못 들어오게 다 닫고 다른 방 가서 창문들도 다 닫아야 돼요. 싹 다 닫을 거예요.
외부 오염물질이 실내로 들어오지 않도록 창문을 닫습니다.
싹 다 닫고, 음, 실내로 아무것도 못 들어오게 한 다음에 에어컨 작동 중지하래요.
거실의 에어컨 작동을 중지하세요.
에어컨? 아, 그 막 외부 공기 들어오니까 끄라는 것 같아요.
에어컨과 환풍기는 가동을 중지하셔야 합니다. 티비를 켜서 안내방송을 확인하세요.
그리고 티비, 티비, 티비. 안내방송, 안내방송. 티비, 티비, 티비.
티비나 라디오를 통해 안내방송을 듣고 지시사항을 확인합니다. 적색 비상이 발동되었습니다.
어, 적색 비상 발동됐대요.
신속히 구호소로 대피하시기 바랍니다.
이거, 이거 완전 도망가는 건데 이거 대피해야 돼요. 이거는 집에 있으면 안 돼요. 나 어디, 어디로 가?
주방의 가스밸브를 잠그세요.
주방 가스밸브 또 터질 수도 있으니까 이거 가스밸브 잠그고, 가스밸브는 항상 잠그고 다녀야 돼요.
화재 등의 위험이 있어 집안의 가스, 보일러, 수도꼭지는 끄거나 잠가야 합니다.
음, 이제 또 대피 갔다가 우리 집 왔는데 다 날아가 있으면 안 되니까 이제 다 꺼, 다 꺼.
출입문에 위치한 가방을 선택하여 필요한 생필품을 챙기세요.
가방, 가방, 가방. 우리 대피해야 되니까 빨리 가방, 가방. 어, 저, 저, 저. 아, 가방, 내 가방.
필요한 생필품을 모두 선택하여 가방에 넣어주세요.
아, 필요한 생필품?
컨트롤러를 조작하여 커서를 물품에 맞춰주세요.
어, 복용 중인 약 챙기고, 신분증 챙기고, 휴대전화 챙기고, 물과 음식 챙기고, 옷도 챙겨야 되고, 어, 현금도 챙겨야겠죠. 어, 네.
출입문에 위치한 전원 스위치를 꺼주세요. 화재 등의 위험이 있어 집안의 전원은 모두 끄셔야 합니다.
네, 불 다 꺼, 불 다 꺼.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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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 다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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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
출입문에 흰 수건을 걸어주세요.
출입, 흰 수건? 아, 출입문에 흰 수건을 걸으래요. 어, 나- 오, 대박.
대피 완료 준비가 끝나고 구호소로 대피 시 대문에 흰 수건을 걸어 놓습니다.
아, 흰 수건을 걸어놓으면 대피하려 준비가 끝나고 구호소로 대피했다는 표시인가 봐요.
하단 분홍색 선을 따라 주변 집결지로 이동해주세요.
멋있다. 집결지. 여기 뭐네? 저기 사람들 뭔가 서 있는 것 같아요. 저기 버스도 있고. 저기 같이 가요! 네. 같이 가요! 네, 저도 여기 줄 섰어요. 어, 저 왔나 봐요. 아, 버스 타고 왔네.
하단 분홍선을 따라 구호소로 이동해주세요.
아, 내릴게요. 아, 이제 구호소네. 약간 학교 같은 데인가 봐요.
수고하셨습니다. 구호소에 도착하셨습니다.
아, 구호소 도착하면 인적사항 기록하고 신체 오염 여부 확인하고 지시에 따르면 된대요.
구호소에 도착하면 인적사항을 기록하고 신체 오염 여부를 확인한 후 지시에 따르면 됩니다.
저 대피 완료한 거죠, 그러면? 살았네요. <laughs> 네. 저 비상상황이어가지고 그냥 바로 달려나오는 줄 알았는데 생각해보니까 집에서 하고 나와야 할 일들이 많네요. 브이알 체험이긴 하지만 너무 무서웠어요. 그래서 이러한 비상 상황이 발생하지 않도록 어, 현재 원자력 발전소는 얼마나 안전하게 구성되어 있는지를 볼 수 있는 원자력 발전소 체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형 원자로 에이피알 천사백이래요.
원자력 발전소는 원자로 건물,
이렇게 둥그렇게 생긴 거 뉴스에서 많이 봤어요. 이렇게 돔처럼 생긴 거, 저렇게 쓰다듬어 주고 싶게 생긴 저거.
터빈 발전기 건물, 보조 건물 등을 포함하여 여러 개의 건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평소에 아는 거는 저 돔 건물밖에 몰랐네요. 근데 여러 건물들이 이렇게 있네요.
원자력 및 방사선 안전을 확보하기 위하여 오중의 방호벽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다중의 방호체계는 사고 시에도 외부 환경으로 방사성 물질이 누출되는 것을 방지하고 있습니다.
방호벽이 또 있네요. 오! 아, 제 이 방호벽이 진짜 많아요.
따라서 원자로 격납 건물 내의 배관이 파손되는 사고가 발생하여 방사성 물질이 누출되는 경우에도 방사성 물질은 원자로 격납 건물 내에 차폐되어 외부로 누출되는 위험은 없습니다.
뭐야? 이게 세, 세 번째 방호벽. 방호벽이 진짜 많아요.
다음은 원자력 발전소의 핵심인 원자로와 방사선 누출 및 격납 건물의 파손을 방지하기 위하여 설계된 주요 안전설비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기존의 방호벽에 방호벽 하나 더. 지금 벌써 네 개째예요. 약간 마트료시카 같아요. 또 있어요. 다섯 번째예요. 방호벽이 다섯 개예요. 마지막 다섯 개가 우리가 아는 그 돔형이었네요. 아, 이제 여기서부터 제가 원자력 발전소 마음대로 다 구경할 수 있나 봐요. 어, 원자로 주요 설비, 원자로 안전 설비. 저 주요 설비부터 볼래요.
한국형 신형원전인 에이피알 천사백은 원자로와 두 대의 증기발생기가 있으며 각각의 증기발생기에 두 대의 냉각제 펌프가 있고 한 대의 가압기가 시스템으로 연결되어 냉각수가 순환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아, 증기발생기가 이렇게 양쪽에 있구나. 냉각제 펌프가 이렇게 네 개 있고. 아, 냉각 중요하죠, 진짜 원자로에서는. 이렇게 원자력 발전소를 이렇게 가까이서 보다니. 이 지금 내가 완-, 원자로에 와 있는 거잖아요.
원자로는 노심에 장전된 핵연료에서 핵분열을 일으켜 발생된 열에너지로 냉각수를 섭씨 삼백이십 도의 고온으로 가열하는 원자력 발전소의 핵심 설비입니다.
이거 원자로 용기래요. 아, 냉각수. 어머, 원자로 용기 안을 이렇게 보여주시네요.
가압기는 원자로의 냉각수가 섭씨 삼백이십 도의 고온에서도 끓지 않도록 계통의 압력을 약 백오십 기압의 고압 상태로 유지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친절해라.
증기발생기는 원자로에서 생성된 고온의 일 차 계통 냉각수로부터 열교환 방식을 통해 이 차 계통에 물을 끓여 수증기를 생산하고 이 수증기를 터빈으로 보냅니다.
아, 이 수증기를 터빈으로 보내는구나.
냉각제 펌프는 원자로와 증기발생기 사이에서 냉각수를 순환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펌프, 냉각제 펌프. 아, 진짜 냉각이 중요하네요.
이렇게 원자력 발전소는 안전하게 설계, 건설 및 운영되고 있습니다.
진짜 안전해 보여요. 아까 막 오중으로 하신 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한국원자력안전기술원은 원자력 발전소의 안전성이 확보되고 있는지를 평가하고 검사를 통하여 이를 확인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원자력 발전소의 안전성을 더욱 향상시키기 위하여 새로운 안전규제 기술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음, 아, 진짜 이래서 저희가 막 방사능 막 터져가지고 지금 피해본 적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원자로 안전설비,
격납 건물 살수 계통은 사고 발생 시 격납 건물의 천정에서 내부로 붕산수를 살수하여 격납 건물의 핵분열 생성물, 특히 요오드와 같은 방사성 물질을 제거하고 온도와 압력을 감소시킴으로써 격납 건물을 보호하는 안전설비입니다.
원자로 안전설비를 보도록 할게요.
이는 건물 안에서 화재가 발생했을 때 천정에서 물을 분사하여 건물 내의 화재를 진압하는 스프링클러와 비슷한 설비입니다.
음, 약간 스프링클러처럼 지금 용액들이 막 쏟아지고 있어요. 아, 스프링클러 예시 들어주시네. 이렇게 예시 들어주시니까 지금 너무 이해하기 쉬운 것 같아요. 이게 완전 비상 상황이 되면 이게 가동된다는 거죠?
원자로 냉각계통이 기능을 상실하여 냉각수가 부족하게 되면 핵연료 피복관이 고온의 수증기와 반응하여 수소가스가 발생되어 내부로 유출됩니다.
그 다음은 냉각수 부족하면
이때 수소 농도가 기준치를 초과하는 경우 수소 폭발을 일으켜 격납 건물이 파손될 수 있습니다.
수소 폭발 된대요.
이러한 수소 폭발을 방지하기 위하여 원자로 격납 건물 안에 설치된 피동촉매형 수소재결합기는 냉각재 상실 사고 시 격납 건물 내에 축적된 수소를 물로 환원하여 수소 농도가 높아지는 걸 억제합니다.
그러니까 위험하면 수소 폭발이 될 수도 있다는 거잖아요. 아, 물로 환원해 주시는구나. 그러니까 수소 폭발이 되지 않게 미리 여기서 다.
또한 지진해일 등으로 발전소가 완전히 정전되는 전원 상실 사고가 발생하여도 피동촉매형 수소재결합기는 전원 없이 작동하여 수소를 제거할 수 있습니다.
아, 지진 나도. 와, 지진 같은 거 나서 전원 다 꺼져도 이건 전원 없이 할 수 있대요. 가동될 수 있대요. 너무 대박인데요?
한국형 원자로에는 방금 체험하신 안전설비 외에도 축전지를 사용하여 주요 계통을 상당 시간 제어할 수 있고 중력을 이용하여 정전이 되어도 원자로 내부로 냉각수를 공급할 수 있으며 비상시 이동형 펌프차를 사용하여 원자로 내부에 냉각수를 공급하는 등 다중 방어체계를 갖추고 있습니다.
이러니까 저희가 지금 안전하게 잘 살고 있지. 축전지도 여기서 사용되는구나. 그 아까 막 안전벽들 진짜 막 오중으로 막 겹겹이 많았잖아요. 그것도 있었는데 지금 이것도 다 안전설비고 이러니까 저희가 지금 안전하게 잘 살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티비 보면서. 원자로를 겉에서만 본 게 아니라 안에 완전 들어가서 내부까지 본 건 진짜 처음이거든요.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이렇게 안전할 줄 몰랐는데 이 돔이 왜 이렇게 생겼나 했는데 여기가 완전 안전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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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전으로 뒤덮여 있는 건물이었군요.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건물 자체도 이미 완전 안전하게 가동이 되고 있는데 여기다가 더해서 한국원자력안전기술원에서 주기적으로 점검까지 해주신다 이거네요. 이건 진짜 안전할 수밖에 없겠네요. 이렇게나 잘 관리를 해주고 계신데. 그러면, 어, 여기까지 저희 원자력 및 방사선 안전교육 브이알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재밌었어요.
슈르님, 한국원자력안전기술원 브이알 체험 어떠셨나요?
어, 처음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한국원자력안전기술원에서 브이알 체험을 만들었다? 처음에는 되게 음, 왜? 라는 생각이 들었었거든요. 근데 실제로 플레이를 해보니까 일단 굉장히 트렌디하다고 느껴졌고 국민들에게 더 가까이 다가가고 소통하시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하시는구나 느꼈습니다.
네, 한국원자력안전기술원은 기관 이름 그대로 원자력 안전을 위한 규제와 안전 연구를 담당하며 국민들의 안전 확보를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고 있는 일들을 국민들이 보다 쉽게 이해하고 또 안전하다고 느끼실 수 있도록 소통에도 힘쓰고 있습니다.
원자력, 방사선, 솔직히 평소에는 조금 어렵고 멀게 느껴지는 단어들이었는데 이렇게 브이알 체험을 해보니까 정말 더 가깝고 아 진짜 비상 상황이 발생하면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를 알게 되는 시간이었어요. 더불어 한국 원자력안전기술원에 대한 관심도 많이 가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저와 함께 한국원자력안전기술원 슈르연구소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이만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했습니다. 안녕!